안녕하세요. 둘라의 다육행복입니다. 둘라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집 옥상 아이들 몇 아이들 소개해 볼게요. 전번에 분갈이한 상그릴라예요. 이 상그릴라가 묵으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로제트를 띠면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어준답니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예요. 좀 잘 못 자라는 경향이 있죠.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로제트가 너무 이쁘죠. 저는 이런 얼굴을 가진 애들을 너무 좋아해요. 이 아이는 백봉이에요. 그 옆에 있는 아이는 고스티, 방울복랑. 이 세 아이는 예전에 거창에 Y자형 출렁다리 거기 구경 갔다가 근처에 거창 다육농장이라는 곳에 들러가지고 데려온 아이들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등치만 컸지 묵지를 않아가지고 백봉이 묵으면 이런 색감을 내죠. 정말 예쁘죠. 이렇게 색감을 딱히 뭐라고 한 가지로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워요. 너무 오묘하죠. 이 아이는 제가 한 4년 이상 키운 아이예요. 근데 겨울 되면 잎장이 하엽이 너무 많이 져서 좀 지저분해지는데 묵으면 묵을수록 너무 예뻐요. 이 아이하고 완전 비교되죠. 목대를 보면 이 아이도 그렇게 묵은 애 같은데 아직까지 물드는 건 하지 않고 있네요. 해리왓슨. 이 아이들은 저기 얼굴 큰 아이 3개 말고는 다 잇꽂이로 키운 아이들이에요. 근데 너무 이쁘죠. 이 아이들이 잇꽂이도 정말 잘 되고 국민이면서 정말 예뻐요. 그래서 해리왓슨, 퍼플 딜라이트, 연봉 이런 아이들 너무 사랑한답니다. 우리 집 청호. 이 아이는 너무 7년에 8년에 커서 이렇게 좀 더 많이 머리가 길어 나오면 좀 괜찮을까요? <laughs> 위에가 너무. 근데 색감이 여러 가지죠. 이 아이도 국민이지만 참 예뻐요. 이 아이는 프릴수연인데요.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인가? 그분 유튜브 한참 잘 하셨잖아요. 지금은 하시지 않지만 그분 그때 할 때 당첨되어가지고 제가 완전 똥손인데 이 아이가 당첨됐었어요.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입장이 진짜 커가지고는 손바닥만 했거든요. 근데 거의 이제 지금 한 1년이 다 돼가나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고 있답니다. 홍매화. 이웃님들 홍매화 보면 정말 예쁜데 이 아이 얼굴 만들기가 의외로 쉽지 않더라고요. 이번에 비 많이 먹고 얼굴을 좀 키웠으면 좋겠어요. 레티지나. 홍용월이에요. 모듬 신기 해가지고 몇 번 또 키우는데 이 아이도 얼굴에 너무 예쁘죠? 우리 집 국민창들이에요. 저는 창들을 키우기는 하는데 이렇게 국민이들만큼 많이 키우지는 않아요. 국민들 위주로 많이 키우죠. 연봉. 제가 목소리 넣는 게 어색해가지고 계속 영상으로 자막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했었는데 처음이 어렵지 하면은 잘할 수 있다고 깨비맘님께서 계속 응원해 주시고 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해줘서 이제 목소리를 넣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발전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